육 장 수행하여 좋은 결과를 얻다. 법화경을 읽는 이는 근심 걱정 항상 없고 병과 고통 전혀 없어 얼굴빛이 아름답고 가난하고 천박하게 태어나지 아니하고 중생들이 좋아하여 어진 성현 보듯하며 하늘나라 동자들이 따라와서 시중들고 칼막대로 못 때리고 독약으로 못 죽이며 만일 누가 욕설하면 욕한 잎이 막히리니 두려움이 없기로는 사자 왕과 같으오며 그 지혜의 밝은 광명 태양처럼 비추리라. 꿈을 꾸는 속에서도 묘한 일만 보게 되니 모든 부처 여래께서 사자좌에 앉으시고 비구대중 둘러싸여 설법하심 보게 되며 항아모래 같은 수의 용과 귀신 아수라들 그 모두가 일심으로 공경하고 합장하며 자기 몸이 설법함을 제 스스로 보게 되리. 또한 보면 부처님들 그 몸매가 금빛인데 한량없는 광명 놓아 모든 것을 비추시며 맑고 고운 음성으로 모든 법을 설하시네. 부처님이 대중 위에 높은 법을 설할 적에 자기 몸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일심으로 합장하여 부처님을 찬탄하며 법을 듣고 기뻐하여 부처님께 공양하고 다라니법 얻어받고 불태지혜 증득하니 마음 깊이 불토 든 것 부처님이 아르시고 최정각을 이룬다고 수기주며 하시는 말. 선남자야, 너는 장차 미래오는 세상에서 한량없이 밝은 지혜 부처님도 얻으리니 그 국토는 청정하여 크고 넓기 짝이 없고 사부대중 모여 앉아 합장하고 법 들으리. 또한 다시 자신들이 산림 속에 들어가서 좋은 법을 닦고 익혀 참 모습을 증득하고 선정 깊이 들어가서 시방세계 부처님을 친견함도 보게 되어 부처님 몸 금빛이요 백복으로 장엄되어 법을 얻어 듣고 나서 남을 위해 설법하는 꿈만 꾸게 되리로다. 꿈속에도 국왕되어 큰 궁정과 권속들과 가장 묘한 오욕락을 남김없이 다 버리고 불도량을 찾아가서 보리수의 나무 아래 사저자에 높이 앉아 칠 일간을 지내면서 불지혜를 모두 얻고 높은 도를 성취한 후 자리에서 일어나서 큰 법륜을 굴리며 사중 위에 설법하기 천만억겁 지나도록 무루묘법 말하여서 무량중생 제도하고 최후 열반 들적에는 등불이 다 꺼지고 연기마저 없어지듯 이와 같이 열반하리. 뒤에 오는 악한 세상 법화경을 설하면은 이런 사람 얻는 이익 공덕 또한 이같노라. 안락행품 끝. 나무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